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 일 일용할양식소감 근심하지 말고 믿어라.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오 절, 일 절과 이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이 떠나신다는 말씀 때문에 제자들은 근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심으로 근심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시는 이유는 제자들에게 영원히 거할 처소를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성도들이 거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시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전혀 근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떠나가심이 좋은 일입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비록 육신적으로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후 승천하셨지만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제자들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고 이후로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영을 허락하셔서 영원히 하나님 나라, 구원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허락하신 구원의 은혜를 믿는 믿음 가운데 여러 근심에서 자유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의 내주하심과 구원의 영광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